많은 분들이 은퇴하면 가장 먼저 걱정해야 할 것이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수백 명의 은퇴자를 만나보면 정작 사람을 무너뜨리는 건 돈이 아니라 하루의 구조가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한 62세 남성의 사례를 먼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분은 퇴직 당시 퇴직금 2억 원과 국민연금 180만 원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겉보기엔 재정적으로 불안할 이유가 전혀 없는 흔히 말하는 준비된 은퇴자였습니다. 하지만 은퇴 3개월 후부터 이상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일어나야 할 이유가 사라지고 식사 시간이 들쭉날쭉해지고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 스스로 설명조차 못하는 날이 반복됐습니다. 이분이 가장 힘들어했던 것은 돈이 아니라 리듬이었습니다. 회사에서는 누군가가 일정을 만들어줬습니다. 회의 시간도 정해져 있었고, 점심 먹을 시간도 정해져 있었고, 오늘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도 누군가가 알려주고 확인해줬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갑자기 그 모든 구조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하루가 아니라 나 자신이 풀어져 버렸다고 고백했습니다. 은퇴 후 정신 건강이 악화되는 이유를 연구한 해외 논문에서도 중요한 결론이 나옵니다. 사람은 예측 가능한 일상적 구조가 무너졌을 때 스트레스 호르몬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특히 은퇴 직후 6개월은 노인이 우울증과 불안장애를 가장 많이 경험하는 시기입니다. 돈보다 무서운 건 하루의 흐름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은퇴자들을 인터뷰해보면 공통적인 한 문장이 있습니다. 하루가 길어서 힘든 게 아니라 의미 없이 흘러가서 더 힘들다. 이 말 속에는 은퇴 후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담겨 있습니다. 바로 역할과 리듬입니다. 사람은 경제활동이 아니라 역할 활동이 있어야 살아갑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해야 할 일이 있는지, 누군가가 나를 기다리는지, 내가 기여할 수 있는 무엇인가가 있는지. 이것이 사라지면 재정이 안정돼 있어도 정신은 무너집니다. 그렇다면 하루의 구조가 사라지는 것이 왜 그렇게 위험할까요? 첫째, 사고력과 인지능력이 빠르게 감퇴합니다. 일을 하던 시절에는 고민하고 결정하고 움직여야 했습니다. 하지만 구조가 무너지면 두뇌 자극이 줄어들고 이것이 노화를 가속시킵니다. 둘째, 인간관계가 단절됩니다. 회사에는 자연스럽게 관계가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관계를 유지하려면 내가 먼저 움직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부분의 관계는 6개월 만에 사라집니다. 셋째, 돈의 흐름이 불안정해집니다. 하루 구조가 무너지면 생활 리듬이 흔들리고 생활 리듬이 흔들리면 소비 패턴도 무너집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계획대로 인출하지 못하고 예산을 넘겨 쓰는 일이 반복됩니다. 70세 남성 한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은퇴하고 1년 만에 제일 많이 한 행동이 이겁니다. 누워 있는 것. 이분은 돈 문제가 아니라 가만히 있는 습관이 자신을 더 빨리 늙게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의사들은 이런 현상을 행동 빈도 감소로 인한 노화 가속이라고 설명합니다.
움직임이 줄면 근육이 빠지고, 근육이 빠지면 활력이 사라지고, 활력 감소는 하루 구조를 더 무너지게 하고, 결국 약한 몸과 약한 마음이 서로를 무너뜨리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반대로 하루 구조를 살려낸 사람들의 공통점도 있습니다. 첫째, 매일 아침 일정한 시간에 일어납니다. 둘째, 일과 같은 반드시 해야 하는 활동을 만들어 둡니다. 셋째, 사람을 만나는 시간을 일부러 일정에 넣습니다. 넷째, 신체 활동을 루틴에 포함시킵니다. 이 네 가지가 유지되면 재정 상황이 조금 부족해도 삶의 안정감은 매우 높아집니다. 60대에게 하루의 구조는 단순한 일과표가 아닙니다. 삶의 균형을 지탱하는 마지막 안전장치입니다. 이 구조가 유지되면 돈의 속도도 조절할 수 있고, 관계도 관리할 수 있고, 몸과 마음도 늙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구조가 사라지는 순간 재정이 아무리 안정돼 있어도 삶이 무너지는 건 순식간입니다. 오늘의 결론은 아주 단순합니다. 은퇴 후 당신을 지켜주는 건 통장 잔고보다 하루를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하루의 구조가 있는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구조가 사라진 사람은 재정이 있어도 불안에 잡혀 삽니다. 은퇴 실험실은 계속해서 돈 이후의 문제를 다루겠습니다. 여러분이 은퇴 후에도 젊고 단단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루의 구조를 다시 세우는 방법을 더 깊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은퇴를 앞둔 사람들은 대부분 재정 계획에 매달립니다. 통장에 얼마가 있어야 하고 얼마를 써야 오래 버틸 수 있는지 숫자를 중심으로 판단합니다. 하지만 실제 은퇴자들의 삶을 깊이 들여다보면 숫자보다 먼저 무너지는 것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하루의 구조입니다. 이 구조가 무너지는 순간 사람의 시간 감각과 역할 감각이 동시에 붕괴됩니다. 그 속에서 자존감이 흔들리고 무력감이 깊어지며 심리적 균형이 빠르게 무너집니다. 돈이 조금 모자란 상태는 견딜 수 있지만 하루의 구조가 사라진 상태는 견디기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인간이 의미를 만들어내는 방식이 대부분 작은 반복 속에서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반복은 리듬을 만들고 리듬은 정체성을 만듭니다. 그런데 은퇴는 이 반복을 갑작스럽게 끊어놓습니다. 회사에서 일하던 시절에는 아침마다 출근 준비를 하고 사람을 만나고 문제를 해결하고 성과를 내는 일이 자연스러운 루틴이었습니다. 이 루틴 속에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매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그 역할이 한순간에 사라집니다. 그리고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 앞에서 당황하게 됩니다. 결국 문제는 돈이 아니라 정체성의 공백입니다. 한 65세 전직 공무원의 사례는 이 상황을 잘 보여줍니다. 이분은 정년퇴직 후 8개월 동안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오랜만에 누리는 자유가 좋았고 쉬는 시간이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6개월이 지나자 갑자기 하루가 무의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오전 10시에 일어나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습니다. 점심을 먹지 않아도 되고 저녁을 무엇으로 먹을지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아무도 요구하지 않는 하루가 반복되는 동안 스스로에게 요구하는 것도 사라졌다는 점입니다. 어느 날 아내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 요즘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기억나요? 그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 질문을 받은 날 그는 처음으로 하루가 사라졌다는 사실을 실감했다고 합니다. 이분은 안정적인 연금이 있었고 재정적으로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삶은 무너졌습니다. 재정은 유지됐지만 자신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는 결국 편의점 파트타임 일을 시작했습니다. 이유는 돈 때문이 아니라 하루의 구조를 되찾기 위해서였습니다. 출근을 해야 하고 손님을 맞이해야 하고 쉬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는 단순한 사실이 그의 삶을 다시 붙잡아 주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루가 다시 생기니까 사람이 다시 살아나더군요. 이 말은 많은 은퇴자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심리적 변화를 정확히 표현한 문장입니다. 은퇴 후 하루의 구조가 사라지는 것은 단순한 생활 패턴의 변화가 아닙니다. 신체와 정신 전반에 큰 충격을 주는 사건입니다. 행동이 줄어들면 뇌 활동도 줄어들고 이것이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집니다. 일본의 노년 연구팀은 은퇴 후 가장 빠르게 감퇴하는 기능 중 하나가 실행 기능이라고 설명합니다. 실행 기능은 계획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능력입니다. 하루 구조가 사라진 사람에게서 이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는 이유는 판단해야 할 일이 사라지고 행동해야 할 상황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결국 생각할 이유가 줄어드는 것이 인지 저하의 핵심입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관계입니다. 은퇴자들은 직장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된 관계를 잃습니다. 관계는 의도하지 않아도 매일 유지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출근과 퇴근이라는 구조가 사람이 사람을 만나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 구조가 사라지면 관계 역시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60대 남성 한 분은 은퇴 후 1년 동안 지인 모임이 단 한 번도 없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먼저 연락하기가 어색해서입니다. 그는 어느 날 혼잣말처럼 이렇게 말했습니다. 회사 다닐 때는 내가 사람들 속에 있었던 게 아니라 구조가 사람들 속에 나를 넣어줬던 거더군요. 이 말은 은퇴 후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사회적 거리감을 가장 정확하게 표현한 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구조 붕괴가 재정에도 영향을 준다는 점입니다. 계획된 소비를 유지하려면 일정한 생활 리듬이 필요합니다. 기상 시간과 활동 시간이 일정해야 식비와 교통비 같은 기본 생활비의 흐름이 예측 가능합니다. 하지만 하루 구조가 사라지면 규칙이 사라지고 규칙이 사라지면 소비 패턴이 흔들립니다. 실제로 은퇴 후 13년 사이에 예산을 계획보다 2030% 더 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일상의 기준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기준이 없는 하루는 충동적인 소비를 유발합니다. 무료함을 견디기 어려워 새로운 취미를 과하게 지출하기도 하고 시간을 보내기 위해 외식이나 소규모 여행을 반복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구조가 흔들린 사람들은 돈이 부족해서 불안한 게 아니라 구조가 없어서 돈을 더 쓰는 상황에 놓입니다. 결국 돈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입니다. 반면 하루의 구조를 되찾은 사람들은 재정, 심리, 관계 문제에서 모두 빠르게 회복했습니다. 70대 부부 한 쌍은 경비일과 환경미화 일을 함께하며 매일 오전 6시에 일어났습니다. 이들은 수입이 크지 않았지만 하루의 리듬을 다시 갖게 되면서 삶이 훨씬 안정되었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을 하니까 하루가 있고 하루가 있으니까 대화가 생기더군요. 이 말은 구조가 삶의 연결고리를 되살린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부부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퇴 후 갈등이 심해지는 원인 역시 돈보다는 하루의 구조가 무너졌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구조가 사라지면 같이 있는 시간이 늘어나지만 의미 있는 시간은 줄어듭니다. 반대로 구조가 생기면 혼자만의 시간과 함께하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균형을 찾습니다. 결국 관계도 구조 안에서 회복됩니다. 이러한 사례들을 종합해보면 결론은 명확합니다. 은퇴 후 삶의 질을 결정하는 것은 재정의 크기가 아니라 일상의 구조입니다. 하루의 구조가 안정되면 소비가 조절되고 관계가 유지되고 신체 기능이 유지됩니다. 반대로 구조가 사라지면 재정이 있어도 불안이 커지고 관계가 끊어지고 심리적 무기력이 깊어집니다. 하루라는 시간은 모두에게 공평하지만 그 시간을 구조화할 능력은 각자에게 다르게 주어집니다. 회사는 당신의 시간을 구조화해주지만 은퇴 후에는 그 구조를 스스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은퇴가 어려운 이유이자 동시에 은퇴 후 삶의 능력이 갈리는 지점입니다. 결국 은퇴 후 진짜 경쟁력은 돈이 아니라 하루를 설계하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을 가진 사람은 적은 돈으로도 오래 안정적으로 살 수 있고 이 능력이 없는 사람은 준비된 재정도 금세 흔들립니다. 이 글을 읽는 시청자에게 마지막으로 한 가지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은퇴 후 당신을 지켜주는 가장 중요한 자산은 통장이 아니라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어떻게 구조화하느냐가 앞으로의 10년과 20년을 결정합니다. 하루의 구조를 잃은 사람은 자신을 잃고 하루의 구조를 되찾은 사람은 다시 살아납니다. 은퇴 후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것은 돈이 아니라 하루를 붙잡는 일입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 스스로 설계하는 것. 그 작은 행동이 당신의 미래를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안전장치입니다.